안녕하세요. 첫 영상으로 다이소에서 가져온 청소 꿀템들을 하나씩 리뷰해보려고 해요. 가격도 저렴하고 집안일에 딱 필요한 것들이라 기대되는 제품들로 가져왔습니다. 첫 번째는 세탁조 클리너인데요. 캡슐 형태라 그냥 세탁기에 넣고 돌리기만 하면 돼서 정말 간단해요. 세탁조에서 냄새 날 때나 아니면 빨래에서 더 이상 좋은 냄새가 나지 않을 때 주기적으로 세척해주고 있는데 이렇게 캡슐형으로 나와서 너무 간편하답니다. 그리고 저희는 드럼 세탁기를 사용하고 있는데요. 그냥 캡슐 하나 통에 던져두고 자체 기능인 통 살균 기능을 눌러 세척을 진행했습니다. 하나만 넣었는데도 거품이 뭉게뭉게 나더라고요. 두 번째는 손걸레 세정 티슈예요. 가볍게 청소할 때 편리해요. 100매 대용량이라 오래 쓸 수 있고 간단하게 청소할 때나 바닥 닦을 때 그냥 물티슈보다는 더 잘 닦여서 청소할 때는 물티슈 대신 이 손걸레 세정제 티슈를 사용하는 편이에요. 세 번째는 청소용 수세미인데요. 무려 10개에 2,000원. 세제가 묻어있는 청소용 수세미인데 다 쓰고 나서도 재활용이 가능하고 또 한번 쓰고 버려도 부담이 없어요. 주방이나 욕실 청소할 때 막 쓰기 좋답니다. 네 번째는 신발용 탈취제인데요. 10개입이라 가성비가 좋아요. 신발 속에 쏙 넣어두면 냄새 잡아주고 뽀송하게 유지해줍니다. 여기서 장점은 다시 쓰기가 가능한데요. 다 쓰고 나서 햇빛에 말려놓으면 다시 새 것처럼 쓸 수 있다는 점이 아주 좋아요. 마지막으로 과탄산소다 세탁비누인데요. 얼룩을 지운다거나 흰 빨래 세탁할 때 되게 유용해요. 하지만 저는 행주를 빨 때 사용하려고 구매했어요. 그냥 물로 세탁하자니 자꾸만 행주에서 냄새가 나서 이 비누를 사용한답니다. 과탄산소다 세탁비누 말고도 행주용 비누가 따로 있으니까 한번 사용해보세요.